이것도 솔로몬의 자문이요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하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혼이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이를 같이 왕의 마음은 헤릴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재하라. 그리하면 장세에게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왕 앞에서 약한 자를 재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유로말미삼아 경고의 설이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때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는 별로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의, 너를 꾸짖을 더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색인은 책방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정하는 귀의 금, 그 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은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가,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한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고는 조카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할까 미워할, 싫어하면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것 같다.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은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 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복풍이 비를 일으킨 바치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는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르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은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은 헛된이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음이 무너지고 성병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일 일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끝낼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게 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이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 주세요. 예수님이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